오늘 소개할 영웅은 출시 후 평가가 엇갈린 영웅 라마트라야. 라마트라는 경쟁전에 활성화되기 전까지 최악의 평가를 받고 있었지만 네메시스 폼 변경 시 이동속도 증가 패치가 되면서 성능이 크게 개선되었는데 당시 로드호그의 갈고리나 아나의 수면총 같은 씨씨기에 취약하고 유저들의 숙련도까지 부족하다 보니 사용하기가 힘든 편이었어. 하지만 로드호그가 역대급 너프를 당하고 나서 시그마와 브리기테가 주로 사용되었는데 상성상 두 영웅에게 유리한 라마트라의 입지가 상승하기 시작했고 시그마 다음으로 픽률이 높아졌었어. 경쟁전에서도 자주 등장한 데다 대회에서도 라마트라를 이용한 러쉬 조합이 강세를 보였는데 바로 다음 시즌 방어력 피해 감소 효과가 갑작스럽게 너프를 당하면서 물몸이 되었고 바스티온까지 버프가 되면서 팀을 보호하기 힘든 라마트라의 스킬 특성상 시그마에 밀릴 수밖에 없었어. 중간중간 부착 스킬에 관한 피해 감소 효과나 네메시스 폼의 쿨 타임 감소 등의 소소한 버프를 받았으나 평가가 점점 곤두박질치게 되었고 나락으로 갔던 로드호그마저 rework를 받으면서 인권운동의 중심이었던 로드호그의 자리를 라마트라가 대신하게 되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탱커가 조금 골고루 쓰였으면 좋겠어. 하나의 강세도 좋지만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는 느낌의 패치 노트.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다음 차례는 시그마인가?